김송아 이러다가 우리 다 녹음한 다음에 유튜브에 올린다 이제.
그래, 나, 나 내가 지금 제일 문제야. 나 큰일 났어 지금.
아직 아무것도 안 했어 얘들아.
이미
네, 큰일은 아니긴 해.
아직 아직 아무것도 안 했다고 야발.
이미 김 이미 이미 김주하는 친구 한 명 잃었어 최근에.
큰일이야. 내가 사회적 매장을 당하게 생겼다니까. 아니, 아직 안 잃었어, 임마.
강아지상이긴 했지.
아직 말 실수한 거 몰라, 임마.
강아지상이긴 했어.
김준영은.
헉,
이거 말 실수도 아니야. 그리고 내 발음이 문제인 거지. 아니, 내 발음이 문제가 아니라 내 발음을 잡는 마이크가 문제인 거지.
막이네.
마이크 바꿀 거야. 이런 쓰레기 같은 거지 같은 발싸개 같은 마이크.
점심을 차린
김주한? 나, 난 이해해.
발사기 같은 건 뭐야?
아니, <laughs> 진짜 이 쓰레기 거지 발싸개 같은 마이크 진짜 갈아치울 거야.
가끔 가끔 그렇게 말하고 싶은.
그렇게 말하고 싶지 않다고 나는.
<laughs> 나 그럴 수 있다 생각해.
아,
나 그런 말 함부로 하는 사람 아니야.
아, 알았어, 알았어. <laughs> 그만, 그만 놀려라.
<laughs> 저 새끼 너, 너 뭐야 임마.
울겠다. 오늘 우나?
내 거야.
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. 너. 뭐하는 새끼야 이거. 뭐야 얘. <laughs> 너 뭔데?
<laughs>
<laughs> 미안해.
아니 뭐야. 아니 진짜. 씨.